안녕하십니까, 제디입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잠시 학원을 휴강하는 동안 선생님은 여러분들 공부를 위해서 일단 확통, 수특부터 해가지고 차근차근 유튜브에 업데이트를 조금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걸로 일단 공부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해야 되는 거는 바로 수특 확률과 통계 1단원 level3 파트 1번 문제 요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n개의 부채꼴로, 다시 말해서 n개로 나눈 거죠, 원판을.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1부터 n까지의 자연수를 각 부채꼴에 하나씩 모두 적은 경우의 수를 fn이라고 하자. 자, 조건 보니까는 짝수를 적은 부채꼴끼리는 서로 이웃하면 안 된대요. 그죠? 그 다음에 1을 적은 부채꼴과 n을 적은 부채꼴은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1을 적은 부채꼴하고 n을 적은, 그러면 n이라는 거는 맨 끝번째 수죠. 1은 맨 첫 번째 수일 거라 하게 되면, 다시 말해서 맨 끝번째 수하고 첫 번째 수가 서로 이웃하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이 조건인 거죠, 하게 되면. 자, 금방 얘가 들어져 있으니까는 요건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같이 보기로 하고요. 자, n은 2k일 때 라고 되어 있어. 이거는 바로 지금 이제 짝수개로 나눴을 때로 일단 나누는 거죠, 하게 되면은. 자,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내가 현재 이 원판을 n개, 다시 말해서 2k개라는 짝수개로 나눈 거야. 짝수개로. 되겠지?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숫자는 짝수 숫자가 몇 개고 k개 들어가야 되고요. 홀수도 몇 개 들어가야 돼? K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하게 되면. 그지? 자, 그럼 선생님 이렇게 보도록 할게. 원판을 짝수개로 쪼갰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짝수개로 쪼갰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2k라는 짝수 번째 맨 마지막 숫자가 여기에 들어갔다고 생각할게요, 그냥. 자, 그럼 이거 원순열이죠? 어차피 돌리면 똑같으니까 2k가 들어갈 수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어차피 한 가지니까 쌤이 따로 적지는 않을게요, 그지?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여기하고 여기에는 누가 들어가야 돼? 짝수끼리는 서로 이웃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죠. 그럼 당연히 여기에는 홀수, 여기도 뭐 홀수, 그 다음에는 짝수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거야. 느끼 잡나? 그래서 아마 문제 풀어보신 학생들은 짝수개로 나눴을 때는 충분히 이제 쉽게 구할 수 있었을 겁니다. 문제는 당연히 홀수개로 나눴을 때로 나오겠죠, 하게 되면. 자, 금방 처음에 2k가 들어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한 가지. 원순열이기 때문에. 그럼 남은 짝수의 개수는 몇 개 남았어? 바로 k-1개 남았죠. 그지? 왜? 원래 짝수가 k개 있었잖아. 그럼 거기에 짝수 2k를 내가 썼으니까 남은 거는 k-1개 남았죠? 걔네들을 요런 자리에다가 지금 쫙 다 모으면 돼. 배열시키면 되니까 직순열에서 k-1 factorial 이렇게 적을 수 있다고 하게 되면은. 자, 그러면 쌤이 일단은 홀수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홀수는 당연히 k개 그대로 있겠죠? 지금 쌤이 여기까지는 짝수만 배열시킨 거니까, 그지? 짝수 배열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홀수도 마찬가지로 그냥 쑥 배열시킬게. 그냥 뭐 k factorial 이렇게 얘기해. 자, 근데 내가 방금 k factorial 하는 순간 여기에는 뭐가 포함되어 버리냐면은 여기에 1이 오든지 또는 여기에 1이 오는 케이스도 여기 포함되어 버리죠. 근데 여기하고 여기에 또는, 그지? 1 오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하게 되면 다시 말해서 이 케이스만큼은 뭐 해줘야 돼? 제외시키는 거죠. 쌤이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홀수를 쫙 다 배열시킨 다음에 요 자리, 요 자리에 1이 오는 그때의 케이스만큼은 제외시켜줘야 돼. 그러면은 여기 1 오든지 또는 여기 1 오든지 몇 가지? 두 가지. 그 다음에 홀수개 한 개 썼죠? 1 한 개 썼으니까 이제 홀수 몇 개 남았어? k-한 개 남았지. 걔네들 배열시키는 그 케이스만큼은 제외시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쌤이 요거 구한 게 뭐겠어? 이거는 홀수를 배열시키는 케이스 이렇게 된 거야. Follow me? 그래서 요걸 조금 정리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요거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 요거 정리해주시게 되면은 k 밖으로 빼고 k-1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지? 뒤에 보니까 똑같이 공통 부분으로 k-1 factorial이 있으니까는 여기도 k-1 factorial. 다시 말해서 k-1 factorial 전체의 제곱으로 고칠 수 있을 거고 남은 거 적어주시게 되면 k 빼기 2, 그지? 그래서 여기다 k-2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이제 현재 뭐 짝수를 배열시키는 경우의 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가 볼까? 자, 두 번째로는 이제는 n값이 뭐일 때로 보시면 되냐면은 2k 플러스 1도 1, 1 요걸로 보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에는 짝수 몇 개 있겠어? 그대로 k개 있겠죠. But 홀수는 한 개 더 늘었으니까는 k 플러스 한 개 있다고 보시면 되겠지, 그지? 요렇게. 여기까지 됐나? 자, 그러면 쌤이 이제 여기 앞에 있는 예시를 조금 통해서 조금 보도록 할게요. 자, 쌤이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 지금 현재 요건 예시에 대한 겁니다. 예시를 쌤이 해석해 드릴게요. 요렇게. 1, 2, 3, 4를 1, 2, 3, 4를 여기에다가 배열시켰다고 이따 가정 한번 해볼게. 그럼 만약에 2가 여기 들어갔으면은 여기에는 홀수 와야 되니까 당연히 4는 여기로 고정돼 버리죠. 여기까지 됐나? 그 다음에 바깥에다가 쌤이 요렇게 비어있는 부채꼴 한 개를 다시 그릴게. 되겠지? 그럼 쌤이 지금 현재 뭘 볼 거냐면 n값이 얼마일 때, 5일 때 케이스를 보는 거야. 됐죠? 그러면 이 부채꼴을 요 사이마다 넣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몇 칸으로 나눠져 있게 돼버려? 5칸으로 나눠져 있는 요런 모양꼴이 나오겠죠? 이렇게 따라오나? 자, 그럼 요거부터 볼까? 만약에 이 부채꼴이 여기 들어갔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 모양은 어떻게 돼버려? 다시 한번 그려볼까?
얘를 여기다가 넣어주시게 되면은 부채꼴의 모양은 이런 상태가 될 거야. 여기 2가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2 여기다가 한 개 넣었으니까는 빈 부채꼴 한 개 끼워 넣었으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겠지, 그지? 그러면 4는 여기 적혀져 있는 이런 모양꼴 나오겠죠. 또는 이 부채꼴을 여기다가 넣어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양꼴 나오죠. 괜찮지? 또는 반대로 이번에는 이 부채꼴을 어디다가 여기 또는 여기다가도 넣을 수 있겠지. 그럼 그 모양은 어디가 비어있는, 여기가 두 칸으로 나눠져 있는 그런 모양꼴 나올 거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까지 됐나? 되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해줄게. 자, 맨 처음에 짝수를 배열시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2하고 4니까는 한 가지밖에 없죠. 원순열이니까 4, 2돼도 돌리면 똑같으니까 어차피 한 가지인 거예요. 그지? 그 다음에 이 부채꼴, 비어있는 부채꼴을 요 사이마다 넣을 수 있는 케이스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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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총 몇 가지? 네 가지일 텐데 여기 넣어나 여기 넣어나 서로 어때? 같은 케이스 나오죠. 여기 넣어나 여기 넣어나 어떻게 돼? 같은 케이스 나오니까는 두 가지로 보셔야 되겠죠. 요렇게. 여기까지 됐나? 자, 그럼 또 이렇게 볼게요. 곱하기. 자, 그럼 이제 여기에는 홀수를 갖다 여기 배열시키면 되겠지, 그지? 그럼 쌤이 그냥 홀수 배열시킬게요. 그럼 몇 factorial? 3 factorial 이렇게 될 거라고 하게 되면. But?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어? 1을 적은 부채꼴과 n을 적은 부채꼴은 서로 이웃하면 안 된대. 그럼 내가 방금 또 구한 이 케이스에는 뭐도 포함돼 버려? 여기 1 들어가고 여기 5. 맞지? 또는 여기 5 들어가고 여기 1 들어가는 요런 케이스도 포함돼 버리죠. 그러면 그 케이스 몇 가지? 3은 자동으로 고정이니까 볼 필요 없고, 그지? 1, 5, 3 또는 5, 1, 3 요 두 가지 케이스만큼 뭐 해줘야 돼? 제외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거 계산시키면 몇 개 나와? 8 해서 F5 값은 얼마? 8이라는 요런 값이 유추되는 거죠. 이해했나? 자, 그러면은 방금 했던 요 방법을 그냥 그대로 2k 플러스 1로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건 조금 지우도록 할게. 샤라라. 자, 그럼 선생님 여기다가 원을 한 개 그리겠습니다. 자, 쌤 아까 방금 앞에 했던 것처럼 얘를 갖다가 짝수개로 그냥 그대로 나눌 거야. 짝수개. 홀수개 아닙니다. 짝수개로 나눈 뒤에 비어있는 부채꼴을 요 사이에다가 끼워 넣었다고 생각해 줄게요. 하게 되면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쌤이 여기에다가 2k를 넣었어. 됐지? 그러면 2k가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한 가지죠. 1.
그 이제 남은 거 이제 뭐 어떻게 해? 짝수들 요런 데에다가 배열시키면 되겠지, 그지? 됐나? 그러면 짝수를 배열시킬 수 있는 케이스는 몇 가지겠어? 짝수 K개 있었는데 한 개를 제외시켰으니까 몇 가지? K- 한 가지를 배열시키면 되겠죠. 되겠지? 그 다음에 자, 바깥에다 또 뭐 비어있는 부채꼴 한 개 넣는 거야. 이렇게 비어있는 부채꼴. 그럼 이미 여기에는 짝수들이 다 배열되어 있는 상태니까 이 비어있는 부채꼴이 요런 사이마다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거 개수 세아려 보게 되면 몇 개 나와? 요거 뭐니까는 짝수개니까 2K죠? 당연히 2K 가지만큼 있겠지, 그지? 근데 여기 들어가나 여기 들어가나 서로 어때? 같죠? 그래서 하게 되면 여기 요 비어있는 부채꼴이 들어갈 수 있는 케이스는 몇 가지로 봐야 돼? 2K 가지가 아니고 K 가지로 보는 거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한 케이스 잡습니다. 한 케이스를 잡아서 비어있는 부채꼴이 여기에 들어갔다고 생각할게. 그러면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쌤이 그냥 여기 들어갔다고 그냥 가정할게요. 샤라란. 비어있는 두 개의 부채꼴이 생길 거고 여기에는 이제 또 숫자가 적혀져 있겠죠, 그지? 여기 부채꼴 비어있을 거고 여기도 짝수 배열되어 있을까 이렇게 적혀져 있을 거라고 하게 되면은 몇 개 잡나? 자, 그럼 이제 홀수 몇 개 있어? K 플러스 한 개 있죠? 걔네들을 배열시켰다고 생각해주면 돼. 조금 자리가 모자르니까 밑으로 조금 뺄게. 곱하기 K 플러스 1 factorial 만큼 배열시킨 거야. 근데 쌤이 방금 배열시킨 케이스에는 뭐도 포함돼버려? 끝번호가 누구겠어? 이거 홀수니까 2k 플러스 1이 바로 끝번호죠. 얘하고 1이 서로 이웃하는 케이스도 포함돼 버린다고 하게 되면은 그럼 이 케이스만큼 뭐 해줘야 돼? 제외시키는 거죠. 그러면은 1, 2k 플러스 1 또는 2k 플러스 1, 1 몇 가지? 두 가지 나오죠? 그러면 홀수 두 개 제외시키게 되면은 홀수 몇 개 남아? 여기서 두 개 빼주게 되면은 k 마이너스 한 개만큼 배열시킵니다. 이렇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느끼셨나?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 이제 요식 뭐 해주면 돼? 또 정리해주면 되겠죠? 되겠지? 그래서 정리해 보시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시냐면은 요건 조금 복잡하죠, 그지? 요거 조금 밖으로 뺄게. 지금 요것만 조금 따로 정리하겠습니다. 요만큼만. K 플러스 1, 그 다음에 K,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1 factorial 이렇게 따로 조금 쪼개서 적을 수 있을 거고 K 마이너스 1 factorial로 뭐 할 수 있어? 묶을 수 있죠. 그 묶어주시게 되면은 K 마이너스 1 factorial 전체의 뭐 제곱 될 거고 여기도 있으니까, 그지? 요거 정리해 주시게 되면은 자, k제곱 플러스 k 빼기 2죠. 그래서 하게 되면은 k제곱 플러스 k 빼기 2 곱하기 누구? k 요렇게 식이 정리된다네. 요렇게 따라오나? 되겠지? 자, 그러면은 짝수일 때는 경우의 수 몇 가지고 요렇게 나오고요. 홀수일 때는 경우의 수 몇 가지 요렇게 나오는 거라. 조금 어렵죠, 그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돼 있냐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돼 있냐면은 f n 플러스 1분의 fn 요거 구하라고 돼 있지, 그지? 그럼 여기 또 가정 들어가야 돼. 되겠지? 뭐냐면 첫 번째 n값이 2k, 다시 말해서 뭐일 때? 짝수일 때 보는 거야. 여기까지 됐나? 되겠지? 그러면은 n 플러스 1은 뭐 돼버려요? 2k 플러스 1이라는 홀수 돼버리죠. 되겠지? 그래서 위에는 누구 적어주시면 되냐면은 그냥 그대로 누구 얘 적으시면 될 것 같고요. 복잡다 복잡다. 밑에는 누구 적으면 됩니까? 얘가 얘니까 요거 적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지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근데 그 값이 얼마 돼야 된대? 60분의 1 돼야 된대. 이렇게. 됐나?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어차피 k는 또 마찬가지 자연수기 때문에 요거 식 정리해서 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3차니까 조금 복잡죠, 그지? 맞지? 그래서 실제로 하게 되면은 그냥 대입하는 것도 쌤이 봤을 때는 좀 뭐 괜찮습니다 하게 되면은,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 가능하니까는 식 조금 정리해주게 되면 k 플러스 2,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k 하고 위에는 k 빼기 2. 그래서 k에다가 1부터 차근차근 넣어보는 거야. 당연히 근데 1은 안 되죠? 여기에서 이제 k는 뭐 3 이상의 자연수 돼야 되겠지. 맞죠? 되겠지? 그래서 3부터 한번 넣어봐. 그럼 3 넣어주게 되면 어떻게 돼? 6, 2, 3, 1. 아직 안 되죠? 60분의 1, 그지? 그 다음에 4도 넣어보고 5도 넣어보고 하다 보면은 k 값이 얼마일 때? 6일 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k가 6 돼버리면 어떻게 돼? 6 넣었으니까는 8 곱하기 6 넣었으니까 5 되죠? 곱하기 6 넣었으니까 얼마? 6분의 6 넣어주면 얼마? 4 돼버리지, 그지? 요렇게 휘뚜루 마뚜루 약분 될 거고, 요거 정리해주게 되면 얼마 나와? 60분의 1 나오죠. 아하, 다시 말해서 k가 얼마일 때? 6일 때인 거야. 그럼 그때 자연수 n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n값은 아까 2k였죠, 그지? k에다가 6 넣으시게 되면 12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괜찮나? 물론 n값이 얼마일 때 2k 플러스 1이라는 짝수의 홀수일 때도 한번 보긴 해야 되는데 어차피 그 케이스에서는 안 나올 거다 하게 되면은. 됐나? 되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쌤이 했던 거 차근차근 다시 한번 보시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방금 했던 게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 문제는 이제 실제로 풀어보게 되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다 하게 되면은. 자, 그럼 얘들아 봐봐. A가 있고 B가 있는데 A에서 B로의 함수래. 그럼 함수 문제 나오면은 그냥 보기 편하라고 적는 거야, 이렇게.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6, 7 이렇게 돼 있을 거고 B값 적어주시게 되면은 B는 1, 2, 3, 4, 5 이렇게 함수지, 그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문제의 가조건부터 볼게요. F1 플러스 F3 값이 다시 두 개의 함수 값이 합이 얼마 돼야 되냐면 4 돼야 된대. 그럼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케이스가 있겠죠? 함수 두 개, 다시 말해서 두 개를 더했더니 4 나와야 돼. 근데 얘는 함수, 그냥 함수죠. 1대1 함수 이런 거 없잖아, 그지? 그래서 같은 동일한 함수 값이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그것도 반드시 인지해 주시고. 자, 그러면 이게 함수 값으로 가능한 거는 1 하고 3. 그럼 두 개 더하면 얼마 돼버려? 4 되죠, 그지? 다시 얘가 1, 얘가 3 또는 얘가 3, 얘가 1 될 수도 있는 거죠. Same size, you understand? 그 다음에 겹쳐도 상관없으니까는 2하고 2 들어가도 상관없는 거야. 자, 그럼 봐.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얘의 치역값은 몇 개 나와? 1 또는 3이니까는 치역은 두 개인 거죠. But 얘는 치역 몇 개 돼버려? 2, 2니까는 F1, F3에 대한 치역의 개수는 동일하게 2로 가니까 치역 개수 한 개밖에 안 되는 거야. 근데 나조건에서 뭐라고 돼 있어? 나조건에서 함수 fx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3입니다. 3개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얘는 치역이 한 개 더 필요한 거지. 맞지? 얘는 치역이 한 개 더 필요해. 얘는 치역이 몇 개 더 필요해? 두 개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케이스 한번 나눠볼까? 첫 번째 케이스 이거부터 볼게요. 자, 그럼 쌤이 색깔 조금 바꿔서 F1과 F3 얘는 1 또는 3으로 가야 되니까는 갈 수 있는 케이스는 F1이 1 가든지 또는 F1이 3 가든지 또는 F3 어디? F1이 1 갔으면 F3은 3, F1이 3 갔으면 F3은 1. 몇 가지 나오냐면은 두 가지 나오겠죠. 지금 1, 3 케이스 보고 있습니다. 두 가지. 자, 그럼 쌤이 한 가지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고 F3도 이런 식으로 갔다고 가정할게요. 그치? 자, 근데 분명히 치역이 몇 개 더 필요해? 한 개 더 필요한 거야. 쌤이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럼 다시 말해서 치역값으로 가능한 2, 4, 5 중 3개 중 한 개를 선택해서 걔를 남은 치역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3개 중 한 개를 선택했어. 그래서 예를 들어 쌤이 2를 선택한 거야. 그 현재 여기에서의 치역은 1, 2, 3 이렇게 세 가지 돼야 돼요.
이렇게 따라오나? 알겠다기? 자, 그럼 이제 함수니까는 당연히 A에 있는 정의역은 무조건 다 이쪽으로 연결돼야 되겠죠. 그럼 2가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인 거야? 3가지. 4가 갈 수 있는 것도 몇 가지? 3가지. 5도 3가지, 6도 3가지, 7도 3가지죠. 맞지? 그래서 3의 몇 승 되면 돼? 3의 5승입니다. 라고 하면 되긴 하는데 제외시켜줘야 돼. 치역의 총개수는 몇 개 돼야 돼? 무조건 3개 돼야 돼요. 3개. 되겠지? 그럼 내가 방금 구한 이 케이스에는 치역 개수가 3개가 아닌 케이스도 있는 거야. 무슨 의미인지 알겠지? 치역 개수가 몇 개? 3개가 아닌 케이스도 있다고. 선생님, 그럼 그런 케이스는 어떤데요? 자, 2하고 4하고 5하고 6하고 7이 2를 제외한 1 또는 3에 갔다고 생각해봐. 1하고 3에만 간 거야. 그냥 계속. 2도 1 가고 4도 1 가고 5도 1 가고 6도 1 가고 7도 1 가고, 그지? 또는 2도 3 가고 또는 4는 1 가고. 그러면 치역 개수는 2개밖에 안 되죠. 그 케이스가 여기 포함돼 버린다고. 그래서 그 케이스만큼은 뭐 해줘야 돼? 제외시켜줘야 돼요. 되겠지? 다시 말해서 2가 갈 수 있는 거 1 또는 3 해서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는 2의 5승가지만큼은 제외시켜줘야 되겠죠. 쌤 무슨 말인지 알겠나? 되겠지? 이런 식으로 제외시키는 거 계속 연습해 주시면 돼요. 바로미스? 그래서 하게 되면 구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요거 계산시켜 주시게 되면은 6 곱하기 이거 얼마고 243이지, 그지? 빼기 요거는 32니까는 계산시켜 주게 되면 211인가? 우훗 빼기 1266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번엔 두 번째 케이스 볼까? 두 번째 케이스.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쌤이 파란색으로 조금 볼게. 만약에 F1도 그렇고 F3도 그렇고 다 어디로 간 케이스인 거야? 2로 간 거죠. 2로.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케이스에서는 F1, F3이 갈 수 있는 경우는 한 가지겠지. 이렇게. 자, 근데 뭐 치역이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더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현재 여기 치역으로 가능한 거 1, 3, 4, 5 몇 가지 있어? 네 가지 있죠. 네 개 중 내가 두 개를 선택해서 걔네들을 치역이라고 볼게요. 요렇게. 여기까지 됐나? 되겠지? 자, 그럼 곱하기 또 똑같아. 그럼 2가 갈 수 있는 것도 세 가지, 4도 세 가지, 5도 세 가지, 6도 세 가지, 7도 세 가지지. 3의 몇 승? 5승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또 마찬가지로 제외시켜줘야 돼. 그럼 이번에는 뭘 제외시켜줄까? 조금만 생각해보면 돼. 자, 생각해봐. 치역의 개수가 3개 돼야 되죠. 근데 내가 방금 여기 구한 요 케이스 안에서는 치역의 개수가 3개가 안 되는 케이스도 있는 거야. 뭐일 때? 2가 1 가고 4도 1 가고 5도 1 가고 6도 1 가고 7도 1 가든지, 또는 2 1 가고 4는 2 가고 5는 1 가고 6은 2 가고 7은 1 가면 치역 개수 2개밖에 안 되죠. 그런 케이스를 제외시켜주면 돼.
되겠지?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보면 되겠네. 아, 그러면 2, 4, 5, 6, 7이 1 또는 2에 가게 되면 치역 개수 몇 개 돼버려? 2개 되는 거죠. 그래서 2에 5승만큼 또 제외시키고요. 또는 2, 4, 5, 6, 7이라는 값이 2 또는 3에 가는 거야. 그럼 또 마찬가지로 두 가지씩 갈 수 있으니까 2에 5승만큼 또 제외시켜주면 되겠죠. But 내가 방금 이 뺀 경우의 수에는 겹치는 게 한 개 있어요. 뭐겠어? 방금 내가 요거 2에 5승 뺀 게 뭐 때문이야? 치역이 1 또는 2일 때죠. 그러면은 2, 4, 5, 6, 7이 몰빵으로 다 어디 2로 갈 수도 있겠지. 근데 또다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2하고 3에 가는 케이스니까 2, 4, 5, 6, 7이 싹 다 몰빵으로 어디 2 갈 수도 있겠죠. 하게 되면. 그럼 두 번 뺐으니까 한 번은 뭐 해줘야 돼? 제외시켜줘야 되는 거야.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 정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계산시켜 주시게 되면은 6 곱하기 3의 5승이니까 243 빼기 64 플러스 1이니까 63인가? 63 되겠다. 그지? 그러면 이거 정리해 주시게 되면 180 곱하기 6 그러면은 180 곱하기 6 그러면 1080 이렇게 나오겠다. 여기까지 됐나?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1266 플러스 1080. 그래서 2346 이렇게. 바로 딥스. 그래서 하기엔 정답 몇 번? 4번 이렇게 체크해주면 되겠죠. 느낌 잡나? 자, 그 다음에 라스트 문제. 자, 이건 좀 단순하게 생각하면 좀 바로 풀리긴 하더라고. 그래서 뭐 경우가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일단 뭐 기본적으로 뭐 최단거리라고 했으니까는 최단거리. 그림 같은 직각이등변 삼각형 모양으로 연결되어 있는 도로망에서 각 도로가 만나는 점, 그지? 지점을 교차점이라 한다. 요런 지점이 바로 교차점인 거예요. 요런 지점. 이 도로망을 따라서 A 지점에서 출발하여 A 지점과 B 지점 사이에 6개의 교차점을 지나면서 B 지점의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해보세요. 그럼 막 이렇게 되는 거지. 교차점 한 번 지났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하고 이렇게 가게 되면 교차점 몇 번 지나는 거야? 6번 지나면서, 그지? 가는 경우죠. 하게 되면은. 느낌 잡나? 그러면 쌤 이거 말고도 또 있나요? 일단은 교차점이 6번 지나기 위해서는 요런 거 몇 번 지나야 돼? 요런 칸들 7번 지나야 되는 거야.
맞죠? 되겠지? 그래서 A에서 B까지 7번 지날 수 있는 케이스는, 자, 다른 거는 이제 구해보게 되면은 만약에 문제는 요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지? 어차피 얘는 가로, 얘는 위로, 그지? 대각선이 조금 특별한 거죠. 하게 되면은. 그럼 얘가 두 번 됐다고 생각해봐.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교차점 5번밖에 안 지나지. 이렇게 가는 케이스는. 그러면은 3개라고 생각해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밖에 안 지나죠. 다시 말해서 쭉 가서 갈 수 있는 경우는 없는 거야. 하게 되면. 그럼 쌤 어떻게 해야 돼? 여기에서 뭐 되돌아간다 이런 말 없잖아. 하게 되면. 그지? 되돌아가면 안 됩니다. 뭐 이런 말 없죠. 그지? 그래서 하게 되면은 요런 케이스도 포함될 수 있긴 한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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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러면 교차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 다음에 잠깐만요. 다섯 번, 다섯 번, 여섯 번이구나. 이렇게 해야 되겠다. 다섯 번, 요건 아닙니다. 그지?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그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그치? 일곱 칸 나오죠. 그지? 그럼 교차점 몇 개 지나는 거면 6개 지나는 거야. 하게 되면은. 그래서 요렇게 가면서 요런 식으로 갈 수 있는 케이스도 포함되는 거죠. 되겠지? 그래서 이런 경우를 갖다가 나누면 되긴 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문제 푸시면 됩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빨간색으로 가는 게 그냥 최단 거리인 거야. 되돌아가거나 또는 이제 돌아가게 되면은 그건 우리가 최대한 문제 풀 때 기본적으로 우리 앞에서 계속해서 문제 푼 학생들은 되돌아가는 경우 포함되게 되면 그건 최단 거리가 아니죠. 하게 되면은 실제로 길이를 구해보더라도 무조건 얘보다는 길게 나올 거라 하게 됨. 되겠지? 그래서 쌤은 사실 요거 문제 풀 때는 별로 고민 없이 그냥 바로 풀었어요. 하게 되면은. 그래서 요렇게 되니까는 몇 번 이동하는 거면은 7, 7번이니까 7 factorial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지? 근데 여기 겹치는 게 몇 개 있어? 가로 3, 4번, 4팩. 그 다음에 위로는 몇 번? 두 번 있으니까 2팩. 그냥 요게 정답인 거야. 그래서 이거 계산시켜 주시게 되면은 7, 6, 5, 2, 3. 그러면 15 곱하기 7이니까는 105인가? 그지? 그래서 105. 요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레벨 3 파트는 요런 식으로 해서 한번 마무리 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문제 풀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쌤한테 따로 조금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밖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조금 돌아다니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독서실 가는 것도 조금 자제해라. 알겠지? 독서실 가는 거 조금 자제하고 공부할 거면 그냥 집에서 하세요. 물론 집에서 하면 잘 안 되긴 하는데 지금 요런 시점에는 막 밖에 나가서 공부해가지고 혹시나 조금 몸 안 좋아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집에서 공부하는 게 낫다. 조금 안 되더라도. 부모님들도 이해해 주실 거다. 알겠지? 자, 그래서 어쨌든 요 동영상 보면서도 계속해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티였습니다. 좀 이따 볼게요.